아, 상쾌한 아침입니다. 예. 저하고 이제 쏨땀은요, 이제 공치러 가려고요 나왔어요. 어제 차를 하나 빌렸는데, 예, 작은 차예요. 그래서 뭐 트렁크에 골프백이 안 들어가서 어, 뒷좌석을 이렇게 뉘어서 실어야 되는데 그냥 딱 두 명밖에 못 할 것 같아요. 아, 세 명 이상 오면 좀 더 큰 차를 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하루에 천밧, 네, 이십사 시간에 천밧에 빌렸어요. 삼만 한 칠, 팔천 원 정도. 예. 뭐 요거 타고 그냥, 예, 어, 골프도 다니고 아니면 주변, 어, 그 관광 다녀도, 예, 괜찮습니다. 어, 이거는 그냥 좀 막 빌린 거라 가지고 차를 너무 작은 걸 빌렸는데, 음, 보통 뭐 비오스, 뭐 도요타 비오스 있거든요. 이거, 이거랑 같은 급이에요. 같은 급인데도 트렁크에 골프백이 잘 실으면 네 개까지 실려요. 그래서 예, 그런 차로 이제 빌리시면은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마즈다인데요. 차가 좀 작네요, 많이. 음, 근데 뭐 옵션이 좋아가지고 뭐 운전하기는 좀 편합니다. 예. 네, 여기 지금 치앙라이 계속 운전하고 다니는데요. 예, 태국에서 운전 처음 하실 분들은 이렇게 치앙라이나 치앙마이, 뭐 파타야 이런 데서 먼저 운전 시작하면 좋아요. 방콕은 너무 복잡해가지고요. 처음 운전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사실. 어, 그런데 이렇게 지방도시 와가지고 운전하면 차도 널널하고 예, 도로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운전하고 다니기 좋습니다, 아주. 자, 내일 그 치앙마이 가는데요. 어, 티켓 예매를 했어요, 버스. 온라인으로 해도 되는데 뭐 이것저것 또 뭐 넣을 게 많더라고요. 귀찮아가지고 그냥 가까워가지고 그냥 버스 예매 이렇게 했습니다. 내일 치앙마이는 버스 타고 갑니다. 어, 여기는 치앙라이 버스 터미널 원이에요, 원. 음, 뭐 요렇게 생겼는데 버스가 참 올드한 버스도 있네요. 어우, 되게 오래 보인, 오래돼 보이네. <laughs> 아, 근데 이, 이, 이 버스는 아니고요. 뭐 치앙마이 가는 버스는요. 어, 갔네. 아까 있었는데. 아, 네. 그 내일 찍어야겠네요. 네. 네, 이제 우리 버스 타러 왔어요. 어, 우리가 탈 버스는 이 버스, 그린 버스입니다. 그린 버스. 네, 지금 짐 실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 치앙라이 버스 터미널인데요. 어, 저렇게 밴이 직접 멀리 가기도 해요. 그리고 어, 요런 버스도 있네요. 이런 거는 아마 가까운 데만 갈 것 같아요. 멀리는 안 가고. 어, 이거는 뭐 옛날 버스 에어컨도 없는 것 같아요. 음, 이런 거는 가까운 데만 가는 거고, 우리가 탈 버스는 이겁니다. 음, 어, 네, 지금 이 가방 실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어, 네, 이제 출발합니다. 치앙라이에서 치앙마이로. 아, 여기 버스 터미널 한번 들리네요. 다른 버스 터미널. 네, 여기서 손님 마저 태우고 갑니다. 네, 이제 치앙마이에 들어왔어요. 어, 딱 세 시간 반 걸리네요. 어, 버스가 이제 산길을 한 육, 칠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못 달리니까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승용차로 오면 한 세 시간 이내로, 예, 올 것 같습니다. 아, 아무튼 간만에 치앙마이 오니까 기분이 또 새롭네요. 예, 이렇게 들어가면 수영장이 있고요. 저쪽에 이제 식당이고, 이쪽에 이제 풀빌라. 어, 말도 있고 여러 동물도 있고, 저기 예, 작은, 어, 연못도 있습니다. 저기 또 물고기가 있어가지고 낚시도 할 수 있어요. 와, 태국에서 한국차 처음 몰아보네요. <laughs> 현대마크. <laughs> 야, 참. 예, 여기 투싼입니다. 차는 진짜 오래됐는데, 어우, 차 상태 너무 좋아요. น่ารักครับ น่ารัก น่ารัก สวย สวย น่ารัก. 어, 감사합니다. 이분은 한국말 좀 할 줄 아시네. 한국말 좀 알, 알아요? 조금 해요? 예, 예뻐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배 타고 사장님 운전해 주시면, 예, 시원하게 그냥 앉아가지고 한 바퀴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태국, 태국에 오래 안 계신데도 불구하고 한국 프로 골퍼 중에 나 누구 있잖아요.
예, 너무 좋습니다. 식사하면서 음, 얘기도 하고 여기 배 타고 나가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케빈 나. 엄청 루틴 길다고 페널티 먹고 막 그래.
밤에.
건
야, 수영장도 널찍하게 잘 되어 있네요, 사장님.
저 오른쪽 정자에는 이제 삼겹살 구워 먹으라고 지어, 지어드렸는데 아무도 아, 안 먹더라고요.
예. 예. 아, <laughs> 바베큐 장소를.
<laughs> 이게 방에 테라스가 널찍해가지고.
예. 예. 아.
오, good shot.
아, 경치는 진짜 멋집니다. 예, 경치는 진짜 멋집니다.
Good shot. 딱 저기로 쳐야 하는데. 오케이, good shot.
여기는 좀 산악 지형이에요. 예, 그래서 높낮이가 좀 있습니다. 아, 근데 이 홀은 기억나네요. <laughs> 옛날에 그 사진 찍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
Good shot.
아, 여기는 호텔 앞인데요. 어, <laughs> 이런 것도 하네요. 아, 진짜. 으쌰! 오, 잘 갔어, 잘 갔어.